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말씀이 길어서 주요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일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도 대하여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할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시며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소서. 아멘. 예수를 예표하며 하늘과 땅 사이에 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로 선 솔로몬이 계속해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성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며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장소입니다. 솔로몬은 다양한 상황을 가정하여 일곱 가지 기도를 드리는데요. 오늘은 백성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벌을 받을 때에 대해 기도합니다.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이 벌은 백성의 죄로 인해 가뭄이 들었을 때 하나님의 용서와 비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큰 벌인데요. 모세에게 준 율법에서 주님은 이 벌을 일곱 배의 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어, 일곱 배라는 것은 이 벌이 내려지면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일곱 배의 벌이 내려지면 아무리 힘을 써도 헛수고가 될 것이다. 어, 땅은 아무 소산도 내지 못하고 나무들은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파종이나 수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이런 상황을 저주의 징표로 경고하며 하늘과 땅이 놋과 철로 변하고 비 대신 티끌과 모래가 내리는 재앙으로 어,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주께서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이 일곱 배의 벌을 내리실 때 백성들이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죄에서 떠나거든 하늘에서 들으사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완전한 죄에 빠진 이스라엘이 죄를 자복하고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사 용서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은 용서해 주실까요? 예, 물론 용서해 주십니다. 어떻게 용서해 주실까요? 하늘에 계신 그분이 이 땅에 직접 오셔서 백성들이 지은 그 죄를 대신 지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고 무덤에 묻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죄값이 치러지면 비로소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삼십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멘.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일곱 배의 죄에 빠진 우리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일곱 배의 빛으로 비추시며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놀랍고 그 사랑하는 방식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어서 솔로몬은 기근, 전염병, 병충해, 적의 침입 등 다양한 재난의 상황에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할 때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십구 절에서 그는 백성이 각각 자기의 마음의 죄를 깨닫고 기도하면 들어달라라고 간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이 몸은 각각 성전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가장 가난한 사람의 몸도 성전이고 예수 믿는 최고의 부자의 몸도 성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거룩한 모두 다 똑같은 성전입니다. 이 성전에서 우리는 각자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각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서 솔로몬은 인류 전체를 품는 세계적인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이방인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기도합니다. 당시만 해도 이방인은 성막과 성전에 출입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스라엘 민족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예수 믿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든지 성전에서 아버지 하고 부르면 주께서 들으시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기도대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누구든지 성전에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고 하신 그 언약대로 우리를 성전으로 기도하는 집으로 삼으셨습니다. 솔로몬의 고백처럼 우린 이미 성전이 되었지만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의 세력이 여전히 성전된 우리를 둘러싸고 우는 사자처럼 으르렁거립니다. 이 육체의 장막에, 장막 안에 있는 동안 우리는 이 싸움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섯 차례나 기록되었듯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어떻게 땅에 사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임하신 순간 우리는 이미 하늘과 연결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십사 시간 그리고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눈과 귀가, 귀가 항상 우리의 기도를 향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다윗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또 기름 부음 받은 솔로몬에게 은총을 베푸셨듯이 기름 부음 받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하루 풍성하신 그분의 은총이 차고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